자, 계속해서 7번 보겠습니다. 자, 유형자산 감가상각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나왔어요. 자, 감가상각비를 인식하는 회계처리는 재무상태표의 자산 총액을 감소시킨다. 자, 감가상각 누계액이 설정이 되는데 자산의 차감적 계정이기 때문에 자산 총액을 감소시킨다. 맞습니다. 자, 정률법을 적용할 때 상각률이 정해지면 잔존가액 자료가 없어도 감가상각비를 계산할 수 있다. 자, 식이요. 취득 원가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을 차감하고 그 다음에 정률 혹은 상각률을 곱해서 계산했기 때문에 잔존가치가 없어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정액법을 적용할 때 매년 일정한 감가상각비를 인식한다. 맞는 내용입니다. 그럼 정답이 4번이 되겠는데, 자, 왜 4번인가 보겠습니다. 처분되는 연도에 감가상각비를 계상하지 않아도 영업이익에 미치는 영향은 없다라고 했는데요. 자, 감가상각비가 어떻게 분개가 이루어지냐면 감가상각비, 감가상각, 누계액 이렇게 들어와요. 자, 얘는 800번대 판매비와 관리비 계정으로 인식이 됩니다. 자, 근데 판매비와 관리비가 인식이 안 됐을 때 영업이익은 커지겠죠. 영업이익에 미치는 영향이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4번 지문이 틀린 걸로 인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이제 판관비가 줄어드는 거니까 영업이익이 커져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게 오히려 맞는 답안이 되겠죠.